마리아의 전교자 프란치스코의 창립자 마리 드 라 빠시옹. 십구 세기 유럽은 왕권을 위협하고 민중을 계속적으로 선동하는 정치적 혁명의 현장이었다. 이전에 득의양양했던 그리스도 교회는 이제 적들에게 포위당한 신세로 몰락하였다. 계몽주의 철학자들의 소리 없는 공격에 이어 프랑스 혁명군에게 공격을 당하고 후에 근대 민족 국가의 출현으로 쇄진해졌다. 천팔백육십 년은 이렇게 한 시대를 풍미한 교황권의 몰락으로 특징지어지게 되었다. 이러한 격렬한 공격이 몰아치는 속에서도 우리는 그 시대 가톨릭 신앙의 여성적인 면모의 모범을 보이는 마리 드 라 빠시옹을 만나게 된다. 마리 드 라 빠시옹은 천팔백칠십칠 년 마리아의 전교자 프란치스코회를 설립하였다. 이 수도회는 인도에서 시작하여 프랑스에서 후에 모든 대륙에 퍼져나가 사도직을 하였다. 군 장교였던 그의 외할아버지 피에르 가르보 드 포르는 프랑스 브르타뉴 지방의 오래된 가문의 후손으로서 그의 좌우명인 하느님과 국왕과 나라를 위하여를 변함없이 실천한 분이었다. 왕가와 운명을 같이하기 위하여 끝까지 충성을 다했던 그는 천팔백십오 년 나폴레옹의 패배 후 네 자녀와 함께 낭트에 있는 포르가의 저택으로 돌아와 왕이 주는 모든 명예를 거부하고 조용히 은퇴 생활을 하였다. 하느님과 정의에 대한 대쪽 같은 충성심과 함께 사려 깊은 브르타뉴의 강인한 정신이 포르가의 유산으로서 엘렌의 어머니 소피 가르보 드 포르에 의해 그 자녀들에게도 상속되었다. 또한 아버지 집안인 샤프땡 가에서는 정열, 모험심, 자신을 아끼지 않는 용기, 거룩함이 엘렌에게 이어졌다. 폴 조셉 샤를르 드 샤프땡은 미국 볼티모어에 있는 성마리아 대학에서 교육을 받았고 후에는 프랑스에 돌아와 토목기사가 되어 천팔백이십칠 년 소피 가르보 드 포르와 결혼했다. 그들은 낭트 시내 중심가 아파트에 보금자리를 차렸지만 추운 계절을 제외하고는 처가의 유산인 낭트교회 포르 저택에서 살았다. 크고 우아한 십칠 세기식 석조 주택을 과수원, 목장, 밭들이 둘러싸고 잘 손질된 화단과 넓은 정원이 딸린 이 저택에는 가족들의 성당도 있었는데 여기서 그들은 소피의 오빠 가족들과 함께 살았다.
엘렌은 사푸땡 가의 막내로 천팔백삼십구 년 오월 이십일일 성령 강림 후 화요일 저녁 삼종 종소리가 울려 퍼지는 시간에 태어났다. 다음날 성 클레멘스 성당에서 세례를 받고 엘렌 마리 필리핀이라는 본명을 받았는데 큰언니인 마리틴과 사촌인 필립이 대부모가 되었다. 나중에 마리틴은 엘렌을 데리고 성 클레멘스 성당에 가서 세례받던 자리를 보여주며 말했다. 엘렌, 너는 항상 성령께 기도하는 걸 잊지 마. 성령 강림 주간에 태어났으니 말이다. 그리고 성모님께서 너를 매우 사랑하신다는 것도 늘 기억하렴. 너는 성모님의 달인 아름다운 오월에 이 세상에 왔으니까. 엘렌은 언니의 말을 마음에 간직하였고 사실상 후에 많은 은혜로운 일들이 성모님의 달인 오월에 이루어진 것을 깨달았다. 엘렌이 행복한 어린 시절의 배경이 된 낭트의 포르가 저택은 어린아이들이 마음껏 뛰놀며 자랄 수 있는 이상적인 곳이었으며 외삼촌의 여섯 자녀와 사포땡씨의 다섯 아이에게는 덧없이 행복한 보금자리가 되어 주었다. 마리 드 라 빠시옹은 후에 이렇게 회상하고 있다. 이 옛집은 내 마음에 남아있는 가장 사랑스러운 추억 중의 하나입니다. 우리는 정말 누가 친형제 자매인지 모를 정도였습니다. 두 가정 아이들을 함께 섞어서 큰 애들, 작은 애들이라고 불렀고 우리는 어른들을 나의 아버지, 나의 어머니라고 부른 적이 없이 네 분의 부모님이라고 말하며 낯선 방문객들을 깜짝 놀라게 하곤 했습니다. 우리를 알고 있던 사람들은 모두 우리들이 화목하고 단란한 분위기에 감탄했습니다. 가정교육은 바로 이 네 분의 부모님에 의해 애정 깊으면서도 엄격하게 이루어졌다. 기상시간과 취침시간이 정해져 있었고 공부하는 시간, 노는 시간, 식사 시간 등도 규칙적으로 행해졌다. 아이들은 시간을 엄수하고 예의 바르며 잘 순종하도록 교육을 받았다. 높은 교양을 지니고 있던 엘렌의 외숙모는 엘렌의 뛰어난 재능을 재빨리 인식하고 그것을 발전시켜 주려고 노력하였다. 엘렌의 아버지는 철도 건설이 시작되던 그 시대에 토목기사로 일했기 때문에 유럽 여러 지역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고 그 밖에도 많은 것에 관심이 있었다. 그는 자신의 조국을 무척 사랑하였으나 자녀들에게 프랑스가 세계의 전부가 아님을 인식시켰다. 그리고 미국 볼티모어의 성 마리아 대학에서 사귄 친구들과의 추억도 이야기해 주었는데 그들 중에는 미국 남부와 중부 지역에서 가장 가난한 사람들에게 영웅적으로 헌신하는 이들도 몇 명 있었다.
어머니는 엘렌의 마음과 사랑을 하느님께 향하게 하고 덕을 실천하도록 키워나가는 데 마음을 썼다. 어머니는 우리가 절대로 남을 미워하지 않도록 교육을 했습니다. 우리 중 누가 남의 마음을 상하게 한 일이 있다면 잠들기 전까지 반드시 화해하게 하셨습니다. 엘렌은 천성적으로 애정이 깊고 너그러운 아이였으므로 어머니의 교육 방법을 쉽게 따라갈 수 있었다. 그러나 그의 넘치는 활력은 이따금 제재를 받아야 했다. 두 가족은 매우 종교적이며 신심이 깊었으므로 아이들의 종교 교육에도 큰 열성을 기울였는데, 어른들이 보여주는 기도 생활의 모범이나 함께 모여 바치는 기도 등이 살아있는 모범으로 아이들에게 그대로 전달되었다. 엘렌은 이미 어려서부터 삶의 의미와 신비를 탐구하고 있었다. 어느 날 엘렌에게 고통에 대한 의문이 떠올랐다. 어른들은 고통이나 슬픔에 대해 말을 많이 한다. 그러나 그것이 정말 실제로 존재하는 것일까? 고통을 겪어보지 못한 엘렌은 그것이 의심스러웠다. 고통이란 상상으로 꾸며낸 것인지도 모르며 어느 정도의 의지력으로 극복할 수 있는 것인지도 모른다고 생각한 엘렌은 두세 살 더 위인 사촌 언니에게 구둣발로 자기 손을 밟으라고 하였다. 망설이는 언니를 다그치며 졸라대어 마침내 그 연약한 작은 손 위에 시골에서 사용하는 무거운 구두가 올려졌다. 세게 밟아야 돼. 그렇지 않으면 알 수가 없어. 이건 실험이야. 엘렌의 재촉에 사촌은 거칠게 그 손을 내리 눌렀다. 심하게 눌린 어린 손에는 상처가 생겼다. 알렌은 아픔을 참으며 말했다. 이젠 됐어. 실제로 고통은 존재했다. 고통이 정말 있었던 것이다. 고통이 존재한다면, 그리고 그것이 사람들에게 아픔을 주는 것이 사실이라면 고통당하는 사람들을 얼마나 동정해야 하는가. 엘렌의 부드러운 마음은 그들에게 향해졌다. 언제나처럼 엘렌은 그 동정심을 즉시 실천에 옮기기 시작했다. 그것은 희생과 극기가 따르는 일이었다. 어린 엘렌은 어둠을 매우 무서워하고 있었다. 가장 어리기 때문에 제일 먼저 자러 가야 했는데 잠들 때까지 혼자 어둠 속에 누워 있어야 하는 것은 다섯 살 난 어린아이로서는 정말 무서운 일이었다. 그래서 작은 양초가 든 반투명의 등잔을 침대 옆에 둘 수 있는 허락이 내려져 있었으나 어느 날 밤 어머니는 엘렌이 등불이 없어도 될 만큼 충분히 컸다고 생각하여 등잔을 치우게 하였다. 그러나 밤마다 어른들을 불러대면서 등불을 가져다 달라고 흐느끼는 엘렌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어머니는 해결책으로 엘렌이 불 없이 잔다면 가난한 사람들에게 자기 손으로 줄 수 있는 빵 한 덩어리씩을 주겠다고 약속하였다. 엘렌은 온종일 큰 용기를 가지고 마음을 굳게 먹으며 결심하였으나 막상 밤이 되면 어둠 속에 있게 되자 또다시 울면서 외쳐댔다. 등불 좀 가져다 줘요. 제발 불 좀 가져다 줘요. 하녀가 등불을 들고 들어오는 모습을 보자 아이는 곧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엘렌, 정말 불을 원해요? 그러면 가난한 사람들에게 줄 빵은? 엘렌은 울음을 그치고 한참 동안 아무 말이 없었다. 불을 두고 갈까요? 아니요, 가지고 가세요. 가난한 사람들이 몹시 실망할 거예요. 엘렌은 무서움을 감추려고 베개에 얼굴을 묻으며 작은 소리로 말했다. 며칠 동안 같은 일이 반복된 후 엘렌은 마침내 가난한 사람들을 위하여 자신의 무서움을 극복하게 되었다. 낭트시에는 순교자 성 도나시앵과 성 로가시앵이 순교 장소를 십자가로 표시해 놓은 곳이 있다. 엘렌은 자기도 순교자가 되고 싶어 했다. 또 하나의 잔다르크가 되는 것이 엘렌의 꿈이었다. 잔다르크처럼 목숨을 바쳐 국가의 위기를 건지고 추방당한 앙리 오세를 군중의 환호 속에 다시 왕좌에 오르게 하는 것. 그것은 어떤 가치 있는 것에 자신을 완전히 바치고 싶은 엘렌에게는 아주 훌륭한 이상이었다. 나는 쪽지에 가서 앙리 오세를 찾아라 라고 써서 강물에 띄어보내기도 하고 새들의 날개에 끼워 넣기도 했습니다. 또 그분의 축일에는 사진을 꽃으로 덮었습니다. 나는 왕을 위해 특공대가 브르타뉴에서 다시 일어나기를 갈망하였고 몇 년 동안이나 그날을 고대했습니다. 어느 날 엘렌은 무슨 잘못을 저지른 탓으로 그가 무척이나 좋아하는 독서를 금지당하는 벌을 받게 되었다. 그러나 몇 시간 후 엘렌은 종이 한 묶음을 팔에 안고 기쁨에 넘친 얼굴로 가족들 앞에 나타나서 외쳤다. 보세요. 책을 모두 가져가 버렸지만 내가 책을 만들었어요. 이 어린 저자의 책은 정식으로 가족들 앞에서 발표되어 박수갈채를 받았다. 이것은 후에 그가 계속 써낸 많은 책 중에 첫 권인 셈이었다. 자신의 일부와도 같았던 그 행복했던 집을 떠나야만 되었을 때 엘렌은 매우 슬퍼하였다. 천팔백사십칠 년 엘렌이 만 여덟 살이 되기 얼마 전 아버지 샤프탱 씨가 반느에 있는 교통부 감사관의 책임자로 승진이 되자 가족들은 모두 이사를 하게 되었다. 낭트의 포르가 저택의 아름다운 세계에서 반내의 아파트로 옮겨간다는 것은 엘렌에겐 큰 충격이었다. 그것은 즐겁게 뛰놀던 숲과 정원, 한 가족처럼 사랑하던 외삼촌네 식구들, 가끔 방문하여 정이 든 가난한 사람들, 노인들, 장애인들과의 이별을 뜻하였고, 언니들과의 나이 차이가 컸던 그로서는 사촌 형제들과 헤어진다는 것은 친구들을 잃어버리는 것이기도 했다. 더욱이 다정다감한 성격을 지녔던 엘렌으로서는 난생 처음 경험하는 이별이 여간 섭섭한 것이 아니었다. 어떻게 혼자 놀 수 있나 하며 더는 놀려고 하지 않았고 온종일 책만 읽으며 그 안에서 풍부한 상상력의 날개를 펼쳐갔다. 어머니 사포땡 부인은 걱정이 되어 운동을 좀 하라고 권했는데 이 때문에 아래층에 사는 사람과 문제가 생겼다. 그는 시인이었는데 머리 위에서 쿵쿵거린 소리 때문에 주의를 집중시킬 수가 없었던 것이다. 후에 엘렌은 이렇게 회상하였다. 어느 날 밖에 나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일 층에 있는 가게에서 그 시인을 만났습니다. 가게 아주머니가 나를 가리키며 웃으면서 그의 시상을 방해하는 바로 그 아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시인은 나를 들어 올려 계산대 위에 앉혔습니다. 나는 낭트의 집을 떠난 뒤부터 내 표정의 특징이 된 크고 슬픈 눈으로 그를 쳐다보고 말했습니다. 믿어주세요. 제가 좋아서 그렇게 시끄럽게 쿵쿵거리는 게 아니에요. 운동을 좀 하라고 부모님이 시킨 거예요. 만약 아저씨가 그만두게 하라고 우리 어머니를 설득시키신다면 우리는 둘 다 기쁠 수 있어요. 그러자 그 시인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아니야, 너를 만나보고 나니 이제 더는 방해되지 않을 것 같구나. 그러니 마음대로 시끄럽게 하려무나. 나는 그 소리를 들을 때 반가워할 테니까. 그래서 나는 아무 이득이 없었습니다. 날이 감에 따라 엘렌은 차츰 생활의 변화에 적응해 갔다. 얼마 후 정원이 있고 또 가까이에 오빠들이 다니는 예수의 대학이 있는 좀 더 크고 편리한 집으로 옮기게 되었는데 바다가 내려다 보이는 산책길이 있었고 공기는 상쾌하였다. 아버지는 자신이 예수의 대학 출신이어서 아들들이 예수의 대학에 가게 된 것을 매우 기뻐하였다. 더욱이 그것은 예수회가 추방된 이래 다시 프랑스에 들어와 문을 연 최초의 대학이었다.
엘렌은 여덟 번째 생일을 맞이하게 되었다. 생일날 낮에 엘렌은 하녀 한 사람과 함께 산책을 나갔다. 길가 작은 공원에서 노래하는 새들처럼 바다 위를 나는 갈매기처럼 엘렌은 마냥 즐겁고 자유롭게 뛰고 노래하고 춤을 추며 돌아다녔다. 그러다가 문득 낮 삼종이 울리고 있음을 깨닫고는 조용히 무릎을 꿇고 두 손을 모아 기도하기 시작했다. 이윽고 종소리가 여운을 남기며 사라진 후에도 엘렌은 그대로 기도를 하고 있었다. 산책길은 기도하는 곳이 아니에요. 아무도 여기에서 기도하지 않아요. 하녀가 말렸으나 엘렌은 계속하였다. 단순히 삼종 기도를 하는 것은 아니었다. 성모님 달에 태어난 자신을 그 아름다우신 분의 보살핌에 맡기며 축복을 빌고 있었던 것이다. 그의 여름 휴가를 온 가족이 그리운 낭트의 집에 가서 지냈다. 엘렌은 무척이나 그날을 기다려왔으나 성홍열에 걸리는 바람에 격리된 생활을 하게 되어 매우 실망하였다. 끝없이 길게만 느껴지는 몇 주간을 침대에서 지내야 했고 반으로 돌아올 때까지도 완전히 회복되지 못하였다. 낭트의 집에 대한 향수를 변화시키고 새로운 생활에 적응하기 위한 큰 수업을 치러낸 셈이었다. 가을이 되자 엘렌의 가정교사는 너무나도 변한 엘렌의 모습에 놀랐다. 개구장이 어린아이의 모습이 사라지고 공부에 진지한 열의를 보이기 시작했던 것이다. 그러나 엘렌은 단조로운 공부를 싫어하였고 무엇이든지 확실하게 알고 싶어 하였다. 지구 중심이 불처럼 뜨겁다는 것을 배운 어느 날 그것을 직접 확인해 보기 위해 작은 삽으로 깊은 구덩을 파 내려가고 있는 엘렌을 꺼내야 하는 일도 있었다. 창의력이 풍부하고 매사에 실천적이었던 엘렌은 친구들과 함께 있을 때 흔히 주동자가 되곤 하였다. 어느 날 엘렌은 친구들에게 거지로 변장하고 구걸을 해보자고 제안했는데 그 착안의 새로움과 변장하는 데 대한 즐거움 때문에 대부분의 아이가 열광적으로 지지했고 몇몇 아이들은 망설이면서 그냥 구경만 하기로 하였다. 아이들은 비단과 레이스로 된 옷을 벗고 리본을 떼고 구두도 벗어 맨발이 된 후 하인들에게서 빌린 누더기를 입고 얼굴을 더럽게 하고 머리를 헝클어뜨렸다. 그리고는 이 집 저 집 다니면서 구걸을 하기 시작하였다. 이 일에 대하여 후에 그는 이렇게 회상하였다.
내가 먼저 말을 꺼내도록 지명되었습니다. 바로 이웃에 있는 장군 집에서는 스스로 벌어서 살아가야 할 만큼 충분히 컸다고 냉정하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어떤 아주머니는 좀 친절하게 대어주었는데 막 빵을 얻으려는 순간에 구경하고 있던 아이들이 웃음을 터뜨리는 바람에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그래서 그날 우리는 겨우 한 푼밖에 벌지 못했는데 우리는 미리 결정했던 대로 그 돈을 가난한 사람에게 주었습니다. 그 후에도 엘렌은 몇 번 같은 일을 시도하였는데 세 번째는 가족들에게 탄로가 나서 중지하게 되었다. 그러나 그 대신 친구들과 함께 성녀 안나라는 모임을 만들어 친지들로부터 입지 않은 옷들을 모아다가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는 일을 하게 되었다. 엘렌은 기쁜 마음으로 삼 년 동안 그 일을 계속하였다. 엘렌의 활발한 성격은 때때로 말썽을 일으키는 원인도 되었다. 그는 후에 이렇게 말하였다. 나는 항상 행동이 거칠었으며 집안을 돌아다닐 때마다 자주 무엇을 옷에 묻히거나 물건을 깨뜨리기 일쑤였습니다. 그래서 그런 실수를 할 때마다 나는 어머니의 부드러운 마음을 이용한 꾀를 생각해내었습니다. 즉 나는 큰 소리를 지르면서 어머니 품에 달려가 어머니께서 팔이나 다리가 부러지지 않았는지 걱정스럽게 살피는 동안 흐느끼면서 내가 저지른 일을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러면 어머니는 안도의 한숨을 쉬며 다행히 다친 데는 없구나. 의자만 망가졌니? 옷만 찢어졌고 컵만 깼구나. 오 하느님 감사합니다. 하고 말씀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은 그 꾀가 지나쳤다. 어쩌면 어머니가 너무 자주 되풀이되는 엘렌의 꾀를 알아차리셨는지도 몰랐다. 하루는 식탁 위에 놓인 토끼고기 요리가 먹고 싶어서 덜어먹을 접시를 찾았으나 천장 위에 쌓여있는 접시에 손이 닿지 않았다. 그래서 그냥 맨 아래에 있는 접시를 빼내려고 하자 자연히 그 위에 있던 접시들이 우르르 쏟아져 내려 산산조각이 나고 말았다. 예전처럼 엘렌은 울면서 어머니께 달려가 엄마 큰일 났어요 하고 외쳤다. 그러나 이번에는 통하지 않았다. 엘렌은 꾸중을 받을 만큼 받은 후에 생각 좀 해보려고 물러나왔다. 왜 갑자기 내 꾀가 실패했을까를 곰곰이 생각한 나는 어머니께서 너무 지나치게 그 그릇들을 아끼기 때문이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나는 내 저금통에서 돈을 좀 꺼낸 후 쪽지에 이 돈은 그 접시값입니다 하고 써서 어머니 바느질 상자에 넣었습니다. 그래서 뻔뻔스럽다고 다시 한번 꾸지람을 들었습니다. 나는 다만 어머니를 위로하려고 했는데.
그러는 한편 엘렌은 조용히 독서 속에 파묻히는 적이 많았다. 엘렌은 많은 책을 읽었는데 그 중에는 나이에 비해 너무 이른 감이 있는 책도 있었다. 예를 들어 아빌라의 성녀 데레사의 전기를 읽다가 좀 더 크면 읽으라고 제지를 당하기도 하였다. 그래서 후에 그 책을 읽게 되었을 때 더 열심히 읽게 되었던 것은 물론이다. 리마의 성녀 로사의 전기도 읽었는데 그것은 엘렌에게 큰 감탄과 감동을 불러일으켰다. 시야가 넓어지고 있었다. 지식에 대한 무한한 목표를 갖는 이 학생에 대해 가정교사는 더없이 만족하고 있었다. 엘렌이 즐겨 읽던 책 중에는 물론 성경도 포함되어 있었다. 엘렌은 복음을 매우 주의 깊게 읽었으며 후에는 그 시절을 이렇게 회상하고 있다. 내가 복음을 즐겨 읽는 습관을 들인 것은 반내에서였습니다. 나는 복음을 읽고 또 읽었습니다. 그것은 내게 필요한 영적 양식이었습니다. 그때부터 복음은 나의 빛이었고 영양분이 되었습니다. 나는 그냥 예수님의 아름다운 이야기를 좋아했습니다. 엘렌은 금요일마다 십자가의 길 기도를 하기 시작하였는데 엘렌의 기도는 매우 진지하였고 실제적이었다. 그는 자신의 기도가 생활 속에 그대로 옮겨질 수 있기를 바랬다. 그 무렵 둘째 언니 루이스는 결혼을 준비하고 있었다. 엘렌은 언니가 어떻게 어머니, 아버지와 가족을 떠나 낯선 사람을 따라가려고 하는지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었다. 그래서 자기 집을 자주 방문하는 장래의 형부에 대해 반감을 품기 시작하였고 그것은 때때로 예의를 벗어날 정도였다. 그러던 어느 날 엘렌이 자러 간 후에 가족들은 그 손님과 함께 아직도 거실에서 이야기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잠옷을 입은 엘렌이 문 앞에 나타나 가족들을 깜짝 놀라게 하였다. 엘렌은 침착하게 장차 형부가 될 그 사람을 향해서 조용히 말하였다. 내가 당신에게 용서를 청하고 또 나도 당신을 용서해 주지 않고서는 주님의 기도를 마칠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는 다시 올라가 기도를 마쳤다. 얼마 후 바오로 사도의 서간을 읽던 엘렌은 깜짝 놀라서 성경책을 들고 언니 루이즈에게로 달려갔다. 아, 언니, 결혼해선 안 돼요. 결혼하지 않는 것이 더 좋다고 성 바오로께서 말씀하셨어요. 언니의 대답을 듣기도 전에 문득 다른 생각이 떠오르자 엘렌은 가슴이 철렁하여 급히 어머니에게로 달려갔다. 엄마, 엄마처럼 착한 분이 왜 결혼을 했어요? 어머니는 어린 딸에게 혁명 후에 프랑스에는 수도원이 없었다고 설명하면서 달래야 했다.
하루는 엘렌이 깊은 생각에 잠긴 얼굴로 지옥에 있는 사람들도 하느님을 사랑하느냐고 어머니께 물었다. 지옥에서는 아무도 하느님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대답을 듣자 엘렌은 안심했다는 듯이 큰 소리로 외쳤다. 그렇다면 저는 절대로 지옥에 가게 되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하느님을 사랑하지 않게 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니까요.